그, 바지락 칼국수?
지금 만났어, 이 친구.
바지락 칼국수?
뭐 바지락 칼국수? 먹고 싶어?
진곤이 칼국수.
응. 아, 현민이, 현민,
이 친구 모르는 건 아니지?
알아.
누구?
조현민.
조현민이.
아, 바보, 바보, 바보.
조현민 볶음.
형 어디가?
나? 집까지?
집 가?
응.
뭐 들어가? 다 들어가구나. 잘 가.
응.
야, 조현아.
뭐?
진곤아 잘 있어라.
바지락 칼국수 꺼먹어야지.
한마디만 더 했어.
야, 쟤는 왜 만나, 저 걔는?
병신 따까리 새끼 나 저기 아니다 꺼져.
응, 니,
나 말한 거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.
니 말한 거야?
응, 조현민.
맞아 저기.
아니야, 지금 둘 다 까고 있어.
해 병신아.
어쩌라고, 이 조현민.
봐봐 아니잖아.
에휴. 그럼 이만.
음, 집에 전화하지 말라, 이 개새끼야.
간다. 간다.